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중고차를 사면 절대 안 되는 분들, 중고차를 사면 절대 안 되는 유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분들은 처음부터 신차만을 사서 굉장히 만족스러우셨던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분들은 처음부터 중고차만 구매하셔서 굉장히 만족도를 많이 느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경험을 하셨던 분들은 계속해서 신차를 사셨던 분들은 신차를 사실 거고, 중고차를 사셨던 분들은 중고차를 사실 겁니다. 김실장 채널은 중고차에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중고차를 사면 조금 힘들다, 중고차를 사면 실망감이 크다, 그런 이유에서 중고차를 사면 안 되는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요, 참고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고차를 사면 안 되는 유형, 첫 번째로 굉장히 깔끔하고 예민하신 분, 이런 분들은 중고차를 사면 굉장히 실망감이 크시거나 아니면은 마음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힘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중고차는 남이 탔던 차를 사는 겁니다. 분명히 사용감이 있고 생활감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런 부분은 싫다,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겁니다. 어느 정도 사용감을 좀 인정하시고 생활감을 좀 인정하셔야 중고차를 사셨을 때 굉장히 만족도가 좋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깔끔하거나 너무 예민하거나 너무 꼼꼼하신 분들은 중고차를 사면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신차 쪽으로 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중고차를 사면 안 되는 유형에는 신차급의 중고차를 풀할부를 땡겨서 사시려는 분들, 여기서 더해서 이전비도 더하고 생활비까지 더해서 진짜 풀할부로 땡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중고차를 사시면 후회하십니다. 왜냐하면 중고차 할부는 할부 요율이 신차보다는 높을 수밖에 없어요. 신차급의 차량이었다면 당연히 가격도 신차급에 육박할 겁니다. 그리고 총 금액을 더했을 때 신차보다 높은 가격을 주고 사는 중고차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차급의 중고차를 풀할부로 땡기려고 하시는 분, 거기에 이전비, 생활비, 이 기타 추가적인 비용까지 얹어서 풀할부로 땡기려고 하시는 분들은 중고차를 사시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차라리 신차 쪽으로 가셔서 그냥 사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 중고차를 사면 안 되는 유형 세 번째로는 차를 그냥 타실 분들, 그냥 몸만 들어갔다 나왔다 하실 분들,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실 분들, 한마디로 말해서 차에 대해서 일도 모르시는 분들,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중고차를 사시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차라리 이런 분들은 그냥 신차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 신경 쓸 것도 없고요. 그냥 말 그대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돼요. 그 조건에는 중고차보다는 신차를 사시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중고차를 사면 안 되는 유형 네 번째로는 가장 이 부분이 제가 봐서는 가장 맞다고 봅니다. 중고차임에도 불구하고 신차급의 성능을 기대하시는 분들, 중고차를 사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유형이에요. 중고차는 분명히 남이 탔던 차량이고 신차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차급의 성능을 바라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냥 아예 신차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가격은 중고차이기 때문에 낮아졌는데 성능은 신차급의 성능을 바란다. 뭔가 아이러니하죠. 이러신 분들도 중고차를 사시는 것보다 그냥 신차를 사시는 게 맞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고차를 사면 안 되는 유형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깔끔하고 예민하신 분들, 풀할부로 너무 오버해서 차량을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름만 넣고 타시려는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고차를 신차급의 성능을 바라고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러신 분들은 중고차를 사면 안 되는 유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신차 쪽으로 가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여러분, 중고차로 왔을 때는 차량을 수리하면서 탄다는 개념으로 다가오신다면은 중고차를 사시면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신차로 갈지 중고차로 갈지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저는 언제나 가격적인 가성비, 차의 본질적인 역할에 포커스를 맞추시라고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고차를 사면 안 되는 유형, 그냥 신차를 사셔야 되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